<laughs>
내일 아이스박스만 들어오면 되잖아.
응. 아이스박스 2개랑 워터저그?
어, 됐다.
응.
아, 잠깐만, 내가 차 타고 가야지, 나는.
김치.
보여줄 건장. 말하면 안 돼. 배그킹. 왼쪽 방면이라고?
약 3km 앞 우회전입니다.
진짜 크다.
일로? 일로?
오.
관리동에 가서 말해야 되겠지.
어디야? 왼쪽 건물인가? 저게 그거네.
여기가 관리동인가? 맞지?
어디가 사이트인 거야?
어디가 맞더니? 이게 파쇄석 이게 다 사이트네 보니까.
아.
응, 이것도.
망치. 안녕하세요. 아, 예, 검사 철저하게 한다고. 응. 좀 올려줘요.
36.6. 오빠 그림 좋다. 열심히 하는 오빠 좋다.
다시 해야 돼.
조금만 하면 되지.
파이팅!
이렇게 하면 안 되나? 이거야?
응.
이렇게 작아?
응. 되나?
이거 들어간다.
보여?
대박. 어.
오.
느껴지지?
어. 오. 오. 김치.
또 얼음 그대로 있어. 미쳤다니. 바로 이렇게 누르면 잘 안 나와. 그러면 이걸 열어 조금만. 딱. 그리고 그러면 나오는 거야. 됐어. 와, 미쳤다. 아.
웅이가 준 건데 이거.
응. 감사합니다.
응?
위에 넓은 데 놔두고 왜 거기서 그러고 해?
원래 이렇게 해서 먹는 거라고.
오, 예쁘다.
두 개 딱 올려가지고 첫 판에 하나, 두 번째 하나.
기네?
좀 작겠다.
응?
응. 또 고기.
이 고기를 다시 여기 올려줘.
이렇게.
그리고 다시 쌓자. 안 돼! 일단, 물을 부어주세요. 그치.
설거지 하면 되는데 뭐.
풀떼기.
됐다 됐다 됐다. 맞나 이제.
딱이지.
너무 맛있겠다. 진짜 대박.
뭔지 알겠지? 오.
아, 맛있다. 괜찮지?
오.
간장 소스?
마음대로. 원래 레몬 폰즈가 맛있는데. 맛있어? Thank you.
아, 벌써. 13,000원이 괜찮네.
꺼주세요.
이렇게 하면 이제 퍼진다.
아, 큰일 났다, 근데.
왜?
내가 다 먹었어. 내일 저게 다른 사람이 나이스 하면서 하겠지?
뚠, 뚜두둔, 뚠, 뚜두둔.
뚜두두두 뚜두 뚜두.
더 발 따셔진다.
너무 좋다.
응?
너무 좋아. 와, 제대로다.
<gasps> 상했어?
보여? 아니, 보여?
오, 아니, 후레쉬 켜볼까?
어. 맛있겠다.
오, 대박.
까줄까?
응.
응?
여기 위에 껍데기 올려.
이거 버리면 되지.
아. 오, 지대로인데.
제대로다. 와, 먹어봐. 응.
아따 맛있겠구만.
비 안 내린다. 영상 꺼내올까 지금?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빠는 커피를 끓입니다. 한번 꼽아봐라.
이거 싫어하네 진짜. 기름이 다 없어질 때까지.
이거는 한 모금이면 다 없어지겠는데.
아니야, 주니까 반컵 넘게 있는 거야.
그래?
응.
낮이다. 물이 진짜 메말랐다.
좀 안아드리자. 아, 진짜 바람 다 나갔네. 강아지야 지금. 응. 며칠 아, 이 빼면 들어가는 것인데.
다음에 계란도 도전하자.
그냥 좀 꼬들꼬들한 것 같은데?
난 좋아. 맛있어?
음. 음. 음.
바람 분다.
나 영상 찍으면 얼굴 살이 별로 안 없네. 편집 어렵게 만들기. 소주에는 어묵탕이지. 지금 시간 11시. 나스얼스.
2차전.
히히. 진짜 맛있겠다. 혼자.
한잔 합시다.
잘 자. 잘 자.
고마워. 아니, 빵 터질까봐. 됐다. 해보자. 해볼까?
응.
두 개네.
정수리 쪽에 해줘야 되는데 먼저 원래 뭐든지.
와, 졸라 더러운 거 많이 나온다.
진짜?
시원해지는 것 같아.
두피가 있네.
너무 똑똑하는 거 아이가?
시원하게 죽이네. 하나 더 사자, 이거. 나 집에서 쓰고 싶다.
어? 집에 샴푸 있잖아.
주말에. <laughs> 기분 좋아. 계속 하고 싶어, 이렇게 하고 싶어. 원숭이 스타일?
와, 진짜 부지런하다.
Good! 아주 좋아. 오!
불맛은 한번 입혔고 제대로 캠핑족이 불향을 한번 입힌 고기라고. 맛이 없을 수가 없다고 이게. 자,
하트, 하트.
아유, 자, 먹어봐. 한번 먹어볼게.
응.
와, 이것이 바로 유럽의 냄새다.
유럽이라고? 대체 어디서?
유럽에서 먹던 그 가니쉬 맛이야 이게.
아, 진짜? 한국판 가니쉬야?
죄송합니다. 이거는 고기 하나 얘 넣어가지고 고기 다 넣어. 따뜻하게 만들어. 섞어가지고 덮어. 왜? 맛있어?
맛있어. 완전 맛있어. 2차전.
이렇게 해가지고 좀 잘라가지고 불 좀 죽여주고. 짠스 짠스.
짠. 진짜 웃겨. 이 나무 언제 나왔대? <laughs> 왕년에 불장난 좀 하셨나 보네요.
장난 아니죠. 그 불장난의 신이라 불렸지.
강불신? 오빠 그래도 밤에 오줌 싼디. 안녕. 우리 먹을 거 다 먹어버렸어.
이게 아, 이건 진짜 맛있지.
자.
맛이 없어. 전 술 싫어요.
달고 짜고 그냥 뭐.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오빠도 한 잔해. 짠. 오빠 안 먹어서 혼자 먹거든.
나 마실 건데 이제.
안 마실 거랬잖아.
와, 너 진짜 잘 먹네. 가자. 살 오지게 찌겠다.
짠. 이건 안 먹을 수가 없거든.
캠핑 마지막.
잘 가.
친구야. 친구야, 고마웠다.
멀리 안 나갈게.
이거 봐.
쩐다. 오, 불빛이 파란색이야.
따뜻해. 뭐라고?
곰뱅이 같은 친구야, 너 좀 찍어도 되겠니?
된단다, 친구야.
<laughs> 곰뱅아, 어디 가니, 곰뱅아. <laughs>
야, 빨리 내려갈 거다.
응, 잘 자, 곰뱅아.
응. 딱 지금 딱 따뜻해. 딱 좋다, 지금.
딱 좋아, 딱 좋아.
응.
나도 딱 좋을래, 이제.
장난 아니다, 지금.
잘 자.
응, 잘 자, 이제.
알겠어. 어, 따시다, 여기. 컵라면 배달이요.
뭐야, 이 뚱뚱보는. 자, 들고 있고요, 이거는 우선.
마지막 밥.
바로 흰쌀밥에 바로 조지야지, 이거는. 어?
어, 딱딱해.
응.
빨리 대주세요. 빠지는 건가?
이제 니 여기서 이거 잡고 있어. 위에 진짜.
안녕.
여기서 차 돌려서 나가야 되겠지?
응.
공기청정기도 해야 되겠다.